안녕하세요. 하남영락교회 여러분. 요즘에 아주 큐티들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도 보기 좋습니다. 오늘은 또 사십사 장부터 오십 장까지 창세기 그 본문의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눌 터인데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궁금한 거 또 이러한 것들이 있다면 어, 얘기해 주시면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앞으로 읽게 될 사십사 장부터 오십 장의 말씀 가운데 제가 함께 나누고 싶은 본문이 있어서 오늘 함께 하려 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열두 자녀가 야곱에게 있었죠. 그 자녀 중에, 어, 요셉의 아, 아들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었죠. 그 아들들이 그 야곱의 축복을 통하여서 그 야곱의 그 열두 지파 가운데 들어가는 그 본문이 사십팔 장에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알고 또 읽을 때 더욱더 또 재밌고 유익하게 또 읽으실 줄로 압니다. 그래서 그 너무 기쁜 야곱은 어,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바로 사십팔 장의 장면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어, 요셉이 아들들을 데리고 왔을 때 그 장자 므낫세와 또, 어, 차자 에브라임을 축복하는데 엇갈려서 또 축복하게 되죠. 그래서 에브라임이 먼저 이제 성경 가운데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자와 차자가 바뀌는 그러한 축복을, 어, 이 사십팔 장 가운데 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열두 지파 가운데 들어오게 되는데, 여러분들 아마 궁금하게 생각할 거예요. 야곱이 분명히 열두 자녀를 갖고 있었는데 그러면 열네 자녀가 되어지나? 이렇게 생각하여질 텐데, 아, 요셉과 레위가 아, 빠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레위는 제사장 직분을 이제 맡게 되어지죠. 출애굽을 통하여서, 어, 그들이 레위 지파로 땅의 분배를 받지 못하는 그 지파로, 어, 제외되어지는 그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가, 레위와 또 요셉이 빠지게 돼서 이 열두 지파 가운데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열두 지파가 되어지는 그러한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가 그, 어, 보면은, 어, 디나, 그러니까 레아의 딸이었, 어, 레아가 낳은, 음, 아, 야곱과 레아가 낳은 그 딸 디나의 강간 사건 때 이 오빠인 레와 시므온이 참지 못하고 그 세겜 족속을 모두 죽이게 되죠. 그리함으로 아, 하나님께서는 이, 어, 레위를, 어, 떠돌아다니게 된다. 이스라엘 가운데 떠다, 떠돌아다니게 되어진다. 잔혹한 너희들은 칼이다. 이렇게 어, 축복하는 것을 사십구 장 가운데 야곱의 자녀의 축복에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레위를 다시 회복게 되어지는 것은, 제사장을 맡게 되어지는 것은 출애굽 금송아지 사건 이후입니다. 그때 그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이 레위들이 하나님 편에 서게 되어집니다. 그리함으로 그들 어, 그 하나님께 그 우상숭배로 하나님을 어, 등졌던 삼천 명을 그 레위들이 죽이게 되는 사건들을 통하여서 이들이 제사장으로 이제 어, 되어지는 그러한 일을 어, 출애굽에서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게 되면 아, 레위가 왜 빠지게 되어지고 그리고 또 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열두 지파에 왜 들어가야 되는지 아마 이해가 되어지는 그러한 음, 본문인 줄로 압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또 성경 가운데 은혜 받으시고 또 그 은혜가 또 삶으로 이어지는 여러분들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